자, 그림과 같이 두 함수 3 루트 x하고 y는 그냥 루트 x하고 x는 k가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하고 그리고 x는 k의 점 c를 네, 여기를 c라고 하면 여기 k, 0이고요.
보자고
그 다음에 여기는 k, 루트 k 그리고 a는 k, 3 루트 k가 되죠. 자, 이랬을 때 BC, OC, AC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BC의 길이, 자, BC의 길이는
이거 이루고 있는 건데
자, y좌표의 차니까 그냥 루트 k고요. 그 다음에 OC는 그냥 x좌표니까 k. 그 다음에 AC는 A의 y좌표니까 3 루트 k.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. 그러면 두 개 곱한 게 가운데 거의 제곱이죠. K제곱은 루트 k 곱하기 3 루트 k. 그럼 이 값이 3k가 되고요. 그러면 k는 k-3이 되겠네요. 따라서 k는 0이거나 또는 3이다. 근데 양수 k니까 k가 0일 수는 없죠. 그럼 원점에서 다 만나니까 0이 아니고 정답은 3번입니다.
딴